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혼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마음의 예배를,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죠. 저도 제가 첫 목회를 나왔던 그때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논산에 목회를 내려가서 어, 이사를 하고 또 가족들과 함께 내려간 그날이 수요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첫 예배를 드린 어, 설교가 수요 예배였습니다. 어떤 설교로 제가 어, 설교를 했었는지 약간 가물가물해서 찾아봤더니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제가 물론 교육전도사로 아이들의 앞에서 설교도 하고 또 여러 가지를 했어서 떨리지 않겠거니 생각을 했지만 굉장히 떨리더라고요. 제가 담임으로 목회를 나가 처음 어, 설교를 한 것이기도 하고 또 이때 가족들 앞에서 설교를 한 것 역시도 그때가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물론 그때나 지금이나 설교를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굉장히 두렵고 떨린 마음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초대교회의 첫 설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은 베드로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이후에 처음으로 설교한 설교의 내용입니다. 공간과 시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초대교회가 시작되었던 그때 그 처음과 지금 현재 오늘날 이천이십사 년의 이때 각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모든 말씀은 여전히 변함없이 딱 하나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누구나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이후 예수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선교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선교할 능력이요? 바로 말씀 선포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이들에게 가장 먼저 임하게 된 이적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언어의 이적이라고 했죠. 이 언어의 이적은 왜 일어나게 되었는가? 그것은 선교의 목적상 가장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했습니다. 왜 언어의 이적이 이 선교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이냐? 바로 말을 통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 그리고 내가 경험한 것, 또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내가 증인으로서 전달해야 하는 것, 즉 복음, 기쁜 소식, 복된 소식, 이것이 무엇인지를 말을 통해서 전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내가 알고 있고 경험한 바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서로 쓰는 언어가 다르고 나는 아라고 말하는데 저 사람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문화가 달라서 서로 생각한 바가 다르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상대방에게 내가 과연 올바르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나만 알고 나만 믿는 것으로 그치게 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가지고 선교를 하기 위해서는 나의 언어로 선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는 쪽의 언어로 우리가 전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선교의 이유며 목적이고 또한 성령이 이루시는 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말씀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그 말을 듣는 이에게 그냥 들리는 소리로서가 아니라 이해 가능한 언어로서 들려져야 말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이 바로 들려져야 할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게 어떤 말씀이냐? 방금 저희가 읽었던 이십일 절의 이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체험한 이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최초로 해요. 최초로 전한 설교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오늘날 우리 모든 교회가 또한 전해야 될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언어의 이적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말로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놀라워하고 신비스러워했지만 그들로 말미암아 그들은 이들이 술 취했다라고 그런 말을 할 정도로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베드로는 우선적으로 초청을 하면서 그들에게 이 귀한 말씀의 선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자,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초청이라는 거죠. 초청. 말씀을 듣는 대상이나 청중 없이 혼자 외치는 소리는 공허한 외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말씀을 듣는 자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혼자 선포하고 선포한 것을 나 혼자 다시 듣는다면 그것은 혼잣말에 불과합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할 때 할 수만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제 설교를 듣고 그 말씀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뭐 제 욕심이라면 욕심이랄까. 어, 언약교회에 온 첫 해에는 음, 성도님들이 많이 계시질 못했습니다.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집사님 한 분과 단둘이 예배를 할 때가 많았고 또 집사님이 집안 사정상 예배를 빠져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저 혼자, 그렇죠, 앞에 있는 저 카메라를 혼자 바라보면서 설교를 한 적도 몇 번 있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마치고 나면 좀 자괴감이 들고 내가 이렇게 설교하는 게 맞는가? 내가 이렇게 혼자 예배하는 것이 맞나 싶은 그런 마음도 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지난, 지금 이 년이 지난 이 시점에 감사하게도 제 설교가 허공에 외쳐지는 그런 소리가 되지 않도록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성령을 체험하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주어진 그 복음, 자신이 만난 예수님, 자신이 경험한 놀라운 사건들에 대해서 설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이 성령의 임재를 성령의 능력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술 취함으로 매도하고 있죠. 제자들이 술 취한 것으로 여기며 조롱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당연스럽게도 그건 아니라고 했어요. 그것은 술 취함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부분을 먼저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시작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을 초청을 하고 가장 먼저 이것은 술 취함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을 먼저 알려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때가 제삼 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자, 제삼 시라고 했죠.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보통 삼 시라고 하면 거기다 플러스 육을 하면 우리가 기억하기 편해요. 세 시가 아니라 육 플러스 육 하면 아홉 시가 되죠. 이 시간은 오전 아홉 시의 때입니다. 유대인들은 오순절처럼 중요한 절기에는 보통 오전 열 시까지 금식을 했어요. 유대인들이다라고 하면은 열 시까지는 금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의 때는 아홉 시쯤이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시간 제삼 시 이때 출, 술 취했다라고 하는 이 말은 너무 억울한 말이기도 한 거죠. 금식을 하는데 무슨 술을 마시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술에 취해서 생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강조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 성령의 임재는 갑자기 뚝하니 일어난 그런 사건이 아니라 이미 구약에서 예언한 바 약속의 성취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고 또 준비를 해놓으셨기 때문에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하나 쭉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성령의 그 임재는, 이 위대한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이자 성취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마지막 날에라는 찬양으로 익히 잘 알고 있는 요엘 선지자의 말씀이에요. 즉 이 말씀처럼 요엘 선지자가 이미 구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를 예언했고 그 약속이 지금 성취된 말씀이다라고 베드로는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마지막 때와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언제냐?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 마지막 때가 과연 언제일까? 말세가 언제일까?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도 그렇고 성경도 그렇고 항상 우리의 말세 때를 이야기하고 있고, 말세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며 말세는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과연 그 말세, 마지막 때는 과연 언제를 뜻하는가?
세상이 멸망하는 그때가 말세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말세는 언제냐? 예수님이 오신 이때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를 마지막 때라고 말하는 거예요. 바꿔야 얘기하면은 지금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이때가 바로 말세라는 겁니다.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마지막 때가 되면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부어줄 것인데 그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은 비전을 품게 될 것이다. 여기서 보면은 예언, 환상, 꿈이라는 단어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걸 한 단어로 귀결을 시키면 그게 바로 비전이라는 거예요. 그 비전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에 대한 것들이라는 겁니다. 바로 선교라는 거예요. 선교의 비전은 하나님의 능력이자 우리의 사명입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예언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구약의 선지자들의 등장은 이스라엘의 실패와 그 역사를 같이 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했으며 하나님과 등 돌린 삶을 살았을 그때가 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말씀을 선포한 때였다라는 거죠. 어떤 실패냐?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으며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아픈 손가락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신들 마음대로 삶을 살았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꼭 골라서 하는 사춘기의 자녀가 되었죠. 그래서 결국 파경에까지 이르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이 이스라엘의 왕들과 백성들을 꾸짖기도 하셨고 경고도 하셨고 또 이렇게 혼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쓰다듬어 주시며 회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딱 하나였어요. 돌아오라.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집 나간 탕자를 포기하지 못하고 그가 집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며 기다린 아버지의 마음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악에서 돌이켜 실패의 삶이 성공의 삶으로 뒤바뀌도록 꿈꿨던 그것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꿈꿨던 꿈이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 세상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자 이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의 선포였던 것입니다. 완벽한 하나님 나라로의 회복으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것은 이 당시 선지자들의 특권이라면 특권일 수 있었겠죠. 왜요? 그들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을 다르게 말하자라고 한다면은 이들을 제외하고는 하나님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자들이 드물었고 없었고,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제대로 된 교제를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없었다라는 거죠. 즉 구약에서 하나님은 누구나와 만나주시고 누구에게나 말씀해 주신 분은 아니셨지만 한 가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제는 누구나와 만나주시고 누구나와 함께 하시고 누구나와 그 뜻을 함께 이루시겠다라고 말입니다. 언제요? 바로 성령의 임재와 함께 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이 성령을 받아 이러한 사명과 함께 사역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선지자요 선교사가 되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령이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주어짐을 통해 그들 모두가 새로운 차원의 선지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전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누구로요? 바로 선교사로서 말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가 선교사라는 말을 쓸 때 뭐 특별한 부름을 받고 안수를 받아야만 선교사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선교사는 그렇지가 않아요. 선교의 그 자리에 있고 선교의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선교사요 선지자인 것입니다. 교인은 교회에 나온 사람들이지만 성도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성령을 받은 사들이다라면 바로 이 선교사적, 선지자적 사명을 통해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머슨 포스틱이라는 설교가는 미국 사람들이 교회 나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아, 교회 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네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생활 습성이나 관습 때문에 교회 나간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목사님의 설교 때문에 그 좋은 말씀으로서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교회 나온다라는 거예요. 셋째는 교회란 좋은 곳이니까 교회 나가서 활동하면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즉 교회에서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 교회에 나온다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넷째는 일시적인 위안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의 공통적인 것을 한번 찾아봤어요. 이 공통적인 것은 무엇이냐? 그 어느 것도 안타깝게도 교회의 존재 의의와 합당한 이유로 교회 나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네 가지의 이유는 교회 존재 의의, 교회, 교회가 왜 있어야 되고 왜 성도들이 교회에 나와야 되는가에 부합한 그런 맞지 않는 그런 이유로 교회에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신앙 때문이 아니라 내 개인적인 이득과 계산으로 나왔다니 말입니다. 교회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은혜를 받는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받은 은혜를 나만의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다른 누군가에게 내가 받은 그 은혜를 그대로 전하는 것. 그것이 교회의 존재의 의의이자 우리가 교회에 나가는 이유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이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믿는 자들이다라면 그들은 이미 성령을 받은 자들이다라고 했어요. 진짜 성도라고 했죠. 성령을 받은 자들은 그 사명이 선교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만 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교회만 머무르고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성도가 아니라 교인으로 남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지상 최대 명령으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해라? 전 세계로 나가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는 것. 한 곳에 복음이 정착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전해지고 전해지고 흩어지고 또 다른 생명을 낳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최후의 명령이라는 거죠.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비전을 함께 공유한 자들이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비전을 공유함과 동시에 이루는 자들이에요. 마지막 날에는 두 가지의 사건이 일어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성령님과 함께한 자들이 꿈꾸게 될 하나님의 비전이요, 그것을 이룸에 대한 기쁨입니다. 구원의 기쁨의 잔치가 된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원이요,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게 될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제 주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시작이 되었죠. 바로 오순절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임한 이 성정, 성령의 임재로부터 시작을 해갖고 지금까지, 오늘까지, 바로 이 순간까지 말입니다.
구원의 날이, 구원의 날이 도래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희생, 또 부활과 승리로 인해 우리에게 임할 모든 진노와 저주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복을 누리기만 하면 되죠. 이제는 누구든지 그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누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 말입니다. 그냥 부르는 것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소식이요, 또 기쁨이요, 능력입니까? 그런데 아직도 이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바로 그들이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예수의 이름을 전해야 할 선지자적 사명, 즉 선교의 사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십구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내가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자, 이 말씀을 한번 머릿속에 상상으로 그려보세요. 이 날이 과연 어떤 날이겠습니까? 마지막 날에 이루게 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통해 이루게 될 구원의 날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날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그 이름의 능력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이들의 선택지는, 이들이 받게 되는 것은 구원의 잔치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해야 되죠. 복되고 크고 영화로운 날들이 그들에게는 탄식의 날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심판의 날로, 탄식의 날로 이 마지막 때를 맞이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복된 날, 크고 영화로운 날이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이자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오래전 구약의 선지자들이 꿈꾸던 그 복이 신약의 시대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는 시대가 되었죠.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을 선포해야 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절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만일 그 누군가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름을 전해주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도 없지 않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 이름을 알지도 못한 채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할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이유는 그들이 심판의 날을 크고 영화로운 날로 바꾸기 위해, 우리가 선지자적 사명과 선교의 비전을 이루게 하기 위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은 구원입니다. 그것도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모두를 위한 능력입니다. 성령은 특별한 그 누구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들이나 딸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남종이나 여종이나 신분에 상관없이, 젊은이나 늙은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그 어느 것에 상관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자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에게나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거죠. 제가 어릴 때 이 찬양 참 많이 한 것 같아요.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그냥 습관적으로 불렀던 것 같아요. 당연하게 불렀던 것 같고. 그런데 이 당연하지만 너무나도 당연한 이 말이 진리로 받아들여진 때는 성령을 받았던 그때 이후부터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 곧 구원의 선물을 받을 만한 자들이 이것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곧 그분의 말씀과 행동을 닮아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예담이라는 거죠. 우리 삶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아갑시다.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드립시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손을 이끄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고 그 뜻이 온 세계 지경에 퍼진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의 비전과 함께 선지자적 사명으로 선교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전심으로 그 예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전합시다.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우신 이름을 전심으로 함께 누리고 나누고 베푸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은 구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